사람이 진짜 많아요, 이렇게. 자, 여러분들, 여기가 이제 뒤에 이제 선수들이 이제 대기도 하고 분장도 받고 하는 곳이거든요. 이런 것도 있어요. 선수들 배고플까봐 이제 본도시락 이런 것도 해주시고, 음료수. 자, 지금 오메킴은 치어풀 그리고 있습니다. 무슨 치어풀이냐면은
주몽주라고 했거든.
<laughs> 지금 그걸 그리고 있어요, 지금.
안녕하세요 형님들, BJ 기뉴다입니다.
형 오늘 누구 응원하세요?
나는 오늘 윤종이 팬이 전체적으로 많아가지고 윤철이, 왜냐면 윤철이가 이 대회를 망쳤기 때문에.
오. 아, 영호 떨어뜨려서?
아 그렇지, 내가 이제 영어 또 충실한 제자기 때문에 윤철이 응원해가지고 이영호를 이긴 게 운이 아니라는 걸 좀 증명해줬으면 좋겠어.
아, 그럼
이런 질문 해도 돼요?
어떤가요?
이거 자리 배치 요즘 기세 따라 한 거죠?
아니야, 무슨 소리야.
아,
맞잖아.
아니야.
아침 배치가 그거야? 아, 항했던 배치가?
그래서 앵지님이 옆자리로 한 거잖아.
앵지가 어제 솔방으로 8,000다리 찍더라고.
와, 요즘 기세순이야?
옆에 둬야지 이제.
왜 왔어?
아.
네.
어, hi요.
<laughs>
아, 뭐 유튜버야. 바로 코치하는 것 같아.
너 이렇게 게임할 거야?
네, 원래
아, 뻥치지 마.
아, 장난하지 말고 이렇게 한다고?
세팅 다 해놨죠. 15분 남았는데. 아, 50분 남았는데. 영호야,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조언해.
아, 형은 좀 빠져.
아니, 윤철이 내가 해봤잖아. 좀 probe 컨트롤 좋거든? 겐세이?
초반에?
그런 거 안 말리면 돼. 나 그런 거에 말렸어.
신경 쓰면 안 돼?
그냥 니 할 거 해야 돼.
형 근데 아까 여기서 존나 월클인 척 하던데, 등장할 때.
아니.
영호 때문에 환호한 거야.
아, 예, 환호한 건데 내가 너무 부담스러워서 이렇게 고개 숙인 거야.
오해하지 마. 아, 이렇게 월클인 척해.
편하게 해, 진짜로. 편하게 하면 이겨, 그냥 진짜로.
아, 야, 내가 오늘 1일 코치야.
아, 근데 형 준우승 했잖아.
근데 내가, 내 코치인데 내 커리어가 없어.
이런 말 하기 그런데 1경기 끝날 때마다 올라와도 돼, 이 사람. 왜냐면 유튜브 찍어야 돼.
근데 또 막 부들부들 떨지 마. 너 특히 1경기 못 하더라도. 1경기 잘해야 돼. 결승은 1경기.
역시,
역시.
1경기.
가시야. 아니.
형 말하니까 할 말이 없다.
1경기를 잘해야 돼.
아니, 1경기 잘해야 돼, 진짜로. 1경기, 그러니까 편하게 해야 돼, 편하게. 진짜 편하게.
아니야. 1경기 편하게 하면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1경기 무조건 이겨야 돼.
아, 무슨.
너 다 전체도 없잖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예선 결승전 못 가봤잖아.
내 오빠가 모르지?
아, 당연하죠.
와, 이걸.
몰라?
모르지.
와.
어떻게 알지? 결승 가봤어야 알지.
아, 편하게 해, 진짜로. 아, 진짜 편하게 해야 이겨. 편하게 하는 사람이 이긴다, 진짜로. 편하게 해.
그래, 막, 얼마 안 남았으니까 가볼게. 잘해.
아, 게임 생각만 해.
한 번씩 들어올게. 유튜브 찍어야 되니까.
정윤종 선수에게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오.
아니야, 이영호 이긴다 했어.
축하한다, 윤종아.
여기 있네. 야, 와.
감사합니다.
빨리 윤수 도와줘서 고맙다고 빨리 해줘.
아까 말했는데.
아, 지금도 빨리 해, 지금도 빨리 해.
아, 근데 형 진짜 고마워요.
아니 근데 윤철이가 1경기 5 도튜브를 위해.
일단 안녕. 인사 한 번만 해줘, 도튜브한테. 이제 곧 4만 구독이거든. 한 번만 인사해줘. 4만 구독이야, 이제. 한 번만 해줘.
와, 4만 구독.
아, 기계적인 리액션인데, 진짜. 고마워, 일장아.
앞으로도 이제 5만 6만을 향해서 열심히 하는 만큼.
고마워. 진짜 잘 갔다 오고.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고마워, 일장아.
여기는 여러분들 결승 끝난 뒷풀입니다. 지금 촬영해주신 분은 도재욱이고요. 도튜브 콜라보레이션 백키, 그 다음에 부식이님, 영호, 그 다음에 지인, 봉준이, 뭐라 재욱이 형. 안녕. 병세랑 일장 소감이 어떤지 궁금해서 그러거든요. 아, 죄송해요, 뜬금없이.
선수가 너무 빨리 떨어져.
아, 저 그거 봤어요. 이상형 3등인 거. 아, 이상형이 아니라 왜?
그 이상형 왜 해준 줄 알아? 팬들이 그 말했을 때 아무런 그 위기의식 못 느끼는 사람 말하는 거야.
어쩐지 진짜 AS 해주면서 너무 많은 분들의 사랑받고 했는데 팬분들한테 인사 한 번만 그냥 해주시고.
뭘 아시네? 한 시즌 동안 너무 많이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래오래 여러분들 함께 할 수 있도록 공부 많이 하겠습니다.
아, 덕분에 저희도 AS 진짜 재밌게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재욱 TV도 화이팅!
화이팅 한 번만.
아, 윤철아 진짜 수고했다. 아쉽다. 야, 그래도 네 웃는 모습 보니까 그래도 좋다 그래도.
괜찮아.
그러니까 어땠어 근데 솔직히 오늘 하면서 조금.
일단 1세트 내가 무조건 이긴다는 마인드로 왔어.
맞아.
네. 그리고 또 내가 유리했어. 근데 역전패 당했잖아. 그때부터 이제 막 머릿속이 하얘지더라고.
좀 흔들렸던 것 같아. 아, 마지막으로 그냥 팬들한테 한마디만 해줘요. 지금 너 기분도 안 좋은데.
너무 아쉽고요.
예.
다음에는 좋은 경기로 오겠습니다.
길쭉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화이팅!
길쭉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길쭉이 화이팅!
고맙습니다.
그래도 AS 다음 열린다니까 다행이다. 예. <laughs>